안녕하세요.
한국보건의료연구원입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여기 왜 모인 거죠?
저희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ESG 경영을 실천하고 일회용품을 줄이는 제로 웨이스트 캠페인을 실천하고자 오늘 용기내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챌린지가 무엇이냐면 이제 일회용품을 줄이고 이런 포장용품을 사용하여서 이제 용기를 내서
선생님, 용기를 좀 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중곡동 주변 음식점들을 탐방하여서 용기 내에 음식을 포장해서 맛을 보고 의견을 나누는 그런 캠페인을 저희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직접 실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보건에서 어디 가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오늘은 저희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이 위치한 중곡역의 근처에 있는 빵집 르빵프레랑요, 궁전떡집, 그리고 카페 후르츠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럼 날도 더운데 이제 맛있는 음식들 좀 탐방해보러 지금 한번 가보실까요?
아, 네, 여기는 중곡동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르빵프레인데요. 여기는 소금빵이랑 큐브 페스트리랑 그리고 감자 치아바타가 진짜 유명하다고 해요. 선생님들은 어떤 빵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 페스츄리에 이제 우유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빵은 당연히 달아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네.
아, 그러면 단 걸로.
고소한 빵 냄새가 많이 나는데 빨리 들어가서 뭐 한번 구경해
들어가 볼까요?
네,
볼까요?
네.
좋습니다. 지금 소금빵, 그리고 크로아상, 페스트리, 바게트, 치아바타. 저게 제일 유명한 페스트리인 것 같아요.
네, 이게 큐브 페스츄리라고 안에 생크림이 들었더라고요.
그러면 큐브 페스트리 제일 유명한 거 4개랑요. 소금빵도 3개 주시고요. 네.
베스트 메뉴인 감자 치아바타 할까요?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크로와상을 좋아해서 코코넛 크로와상 하나.
이렇게 일회용품이 아닌 용기에 포장해가는 르빵프레의 빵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누룽지가 진짜 커요.
와, 누룽지 어떻게 저렇게 맛있겠다.
쌤들 혹시 여기 어딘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여기가 이제 저희 서울에서 제일 가는 이제 중곡 제일시장인데요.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점심시간이 넘어서 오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없는데 이제 저녁 시간 되면 여기 사람이 바글바글하고 이제 손님들도 많이 오시거든요.
와우.
저희는 저희 회사 근처에 있는 중곡 제일시장에 어떤 맛있는 떡집이 있는지 지금 찾으러 왔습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와, 드디어 중곡동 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맛집 중에 하나인 궁전떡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서 제일 유명한 떡이 어떤 거일까요?
아,
영양떡이요? 아,
맛있겠다. 오, 김이 모락모락 따뜻한가 보네요.
오, 이거 맛있겠다. 그래서 여기는 저는 지난번에 이거 쑥 인절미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이거 하나랑요. 그리고 아, 네.
여기 할게요.
다 같이 담아주시면 돼요. 저희 여기에다가 포장해 갈 거여가지고 쑥 인절미 하나랑 그리고 송편은 깨 송편 있나요? 아, 그럼 깨 송편도 주세요. 그리고 쌤들도 골라보세요.
저 송편은 왜 어떻게 색깔이 저렇게 노래요? 아, 단호박.
단호박 깨 송편 진짜 맛있겠다.
좀 친환경적이다.
다 같이 나눠 먹을 거여가지고.
네네네네. 네네네.
네.
이건 뭐예요?
이건 인절미, 검정게 인절미.
아, 이것도 하나 주세요.
아,
잘 되시나 봐요. 선생님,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네.
요즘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나요, 카페를? 오늘
추석 전날은 우리 많이 줄도 서고 그래요.
아.
저희가 작년에 같이 여기서 구매했던 거 기억나시죠?
저희가
네네.
<laughs>
여기서 구매해서 복지관에 기부했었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네네. 올해도 같이 할 예정인데.
네. 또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골목에 숨겨져 있는 비밀스러운 장소에 있는 카페인데요. 오픈한 지 한 2달 정도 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상 카페인데 여기를 또 중곡동 주변의 핫한 카페 중 하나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이쁘다.
카페 너무 예뻐요. 제가 중곡동에서 온 카페 중에 가장 분위기 있고 오면 힐링이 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저희 여기서 음료랑 디저트를 포장해 보려고 해요. 여기에 아주 특별한 디저트가 있는데 카사타 케이크라고 이탈리아 전통의 디저트로 차갑게 먹는 아이스크림 케이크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포장해 보고.
사장님, 혹시 음료 중에 어떤 게 제일 잘 나가나요?
저희 대표 메뉴는 코코크림 라떼라고 코코넛 소스가 들어간 크림 라떼가 잘
네네. 오, 오,
우와.
나가고요.
특이하다.
또 바닐라빈 라떼도 시럽을 직접 끓여서 만든 거라서 그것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럼 그거 두 개를 포장해 볼까요?
하나는 약간 좀 새콤한 음료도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새콤한 여름에 계절 메뉴 자두에이드도 괜찮습니다.
예, 라따류니까. 네. 그거 네, 너무 좋아요. 그렇게 두 잔이랑 그리고 디저트는 오늘 되는 디저트 어떤 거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네. 오늘은 이제 9월이어서 펌킨 파이랑 옥수수 치즈케이크가 새로 나왔고요. 카사타 케이크는 냉동이어서 포장이 <laughs> 불가.
네. 아, 그러면은 9월에 신상 디저트인 펌킨파이랑 옥수수 치즈케이크 중에 둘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네.
선생님들 원하시는 거.
둘 다 먹는 거 어때요?
아, 둘 다 그럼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좋죠. 네.
펌킨파이랑 그리고 옥수수 치즈케이크 여기 사장님께서 맨날 직접 만드시거든요. 그래서 수제 너무 맛이 기대됩니다. 아, 그리고 제일 유명한 그 코코넛 라떼랑 그리고 체리에이드 이렇게 두 개 포장해 보았는데요. 저희 한국보건의료연구원 가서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시장에서 포장해온 중곡동 이제 맛집의 음식들을 저희가 이제 먹으면서 후기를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그 전에 저희 이 챌린지, 용기 있는 챌린지를 기획을 해주신 이광민 대염료 홍보팀장님 인사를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이렇게 음식점에서 비닐봉지 같은 걸 많이 사용하잖아요. 예, 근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재활용 용기를 통해 가지고 뭐 디저트류든 음식류든 이렇게 받아서 하면은 조금이라도 우리가 이제 탄소 저감이나 이런 활동에 생활 속 실천으로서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네네.
그래서 공공기관 직원으로서 한번 국민들과 함께 이런 캠페인도 있습니다라고 좀 부담 없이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또 음식도 먹으면서 여러분들이랑 더 가까워지고 또 이 지역 상권 또 활성화에도 좀 도움도 되고 그런 차원에서 진행되게 됐습니다. 일단 맛있게 좀 드시죠 먼저. <laughs> 네, 네.
네.
금강산 식후경인데. 네, 네.
네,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어휴, 보시면 안에가 가득하네요.
네, 이 빵집이 되게 그 골목에 있었는데 그리고 규모가 되게 약간 작은 그런 빵집이었는데 안에 있는 빵들이나 음료들은 굉장히 실한 그런 이제 소상공인에서 판매하는 빵이었습니다.
그래도 이게 챌린지 기획이 이게 용기 안에다 넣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그리고 이 용기를 들고 와서 받아온다는 게 좀 쉽진 않은데 그렇게 받아오는 용기도 또 잃지 말자 <laughs> 이런 뜻도 있고 공공기관 직원으로서 탄소 저감 활동 그리고 코로나19 끝나고 우리 온 국민이 용기 잃지 않고 네, 그런 또 여러 가지 중복적인 의미가 담겨 있어서 좋은 캠페인이었다. 아, 제 입으로 얘기하기가 좀 그러네요. <laughs>
저희도 오늘 이걸 이제 구매하고 가지고 와서 또 먹기까지 해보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운 캠페인이 되지 않았나.
무엇보다 이게 도심지 내 화려한 카페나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중곡동에 있는 제일시장, 이게 전통시장이죠.
네네네.
예, 그 있는 일대의 맛집에서 했다는 게 좀 더 의미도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이 청사 저희가 이럴 때 이 건물에 자체 식당이 없잖아요. 저희가 20층까지 1,800명이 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자체 식당이 없잖아요.
아, 네네네.
예, 그게 왜 그런 거예요?
저희가 만약에 이제 그 사내식당이 있다고 했을 때 대부분 직원들이 사내식당에 가게 되면 지역 사회에 이제 경제에 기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사내식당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없어서 저희가 더 많고 이제 다양한 음식들을 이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부러 이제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이게 기획이 됐던 거군요. 건물 처음 들 때부터 네, 협약을 통해 가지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네네네.
작년에 이 궁전떡집의 떡을 연계하셨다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명절에 이제 지역 취약계층에게 음식 지원할 때 이 방금 저희가 구매한 궁전 떡집에서 많은 떡들을 저희가 구매해서 지역 취약계층에게서 이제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연계하였고요. 그 저희 기관에서 떡 케이크를 구매한다던가 아니면 직원분들께 이제 떡을 나눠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거나 그런 경우에 저희는 항상 중곡 제일시장에서 저희가 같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중곡 제일시장이랑 협력을 맺지 않았나요?
저희가 22년 초에 이제 중곡 제일시장과 저희가 업무 협약을 맺어서 이제 중곡 제일시장에서 할인 행사를 하거나 그런 이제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저희가 사내 포털 게시판을 통해서 홍보를 해서 임직원들께서 많은 물건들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서로 협력을 하고 이제 나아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전통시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청사 앞에까지 그 물건을 또 갖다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퇴근길에 바로 가져갈 수 있게.
아, 맞습니다. 저희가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다 직장인들이다 보니까 시간을 내서 시장을 가기 어렵잖아요. 전화로 미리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쿠팡 이츠 이런 데도 다 연계가 돼서 뭐 이제 퇴근 시간에 가지고 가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참 좋아졌어요.
네.
예전부터는. 네. 어쨌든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게 또 이게 윗사람이 또 직원분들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오늘 여기서 끝냈으면 좋겠는데 또 한번 기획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실 것 같은데 진심으로 괜찮으시다면은 다음에는 우리 직원 추천 맛집을 직접 방문하거나 저희 연구원이 보증하는 의료기술처럼 중곡동 맛집을 저희가 직원이 보증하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진행이 좀 미숙했거나 좀 그런 부분 국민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양해해 주시고요. 더 한 걸음 저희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프로는 아니지만 아마추어 냄새 풀풀 풍기면서도 잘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